초불입니다.
저 파이러포 위론 인디.
영혼의 푸름.
보조 두 분 먼저 앞에 오시면 되고, 동탄 미슈 들어오고, 메이링 들어오고, 용뿌형 나가고, 파닥경호 나가요.
저 파이러포 재활.
가운데 맞추지 마요, 보조.
유커리스트 응격 인딸.
이거 무조건 맞추세요. 소환문 제압을. 보조 조심하세요. 밀리 쪽. 됐고, 쫄 잡고. 그 다음 해골 징표 미리 뭉쳐 있을까요? 각도 좁히시고,
비전 방출.
한 점, 소환문 들어오세요. 한 점, 완전히 한 점. 소다마코도 들어와야죠.
당신에게
비엘 힐업. 네, 비엘님, 얌전히 이렇게 넉백 당한 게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보조 옵니다. 도발했고. 메이링 들어오고, 슬레이베 들어오고, 용뿌형 나가고, 아우도중 나가요. 아, 네네, 거기 있으세요. 네, 한 분 잘 나와주셨네. 어, 이거 맞추면 안 됐네, 슬레이베님 그쪽에. 보조. 가운데 맞춰버렸네. 삼중이거든요? heal up 안 됩니다, 이거. 슬레이베님 가운데 나갈 때는 비전 눈 좀 조심해주세요, 그거. 알겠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잖아요. 해골 징표 뭉쳐주세요.
비전 방출. 이. 당신에게 마력.
됐고, 이동해요. 보조 두 개 먼저 들어가고, 오유학 들어가고, 동탄 미쇼 들어가고, 소환문 나가요. 소다마코토 나가요. 딴 거 안 맞추게. 알겠죠?
당신에게 눈을 찢는 파멸.
Break left.
조심, 본진 쪽 조심. 쫄 좀 잡을게요. 자, 삼 초 뒤 터져요. 이 초, 일 초.
저 파이러포 위론 인딸.
쫄 조심.
당신에게 폭발.
뒤에 heal up.
당신에게 폭발.
저 파이러포 재활 인딸.
나가시고 데모하세요. 데모 일단 때려놔. 해골 징표 뭉칠게요. 그 다음에 빨리 뭉쳐. 징표 봐. 제집 올려.
비전 방출.
갠생이 써요. 갠생이 쓰고 그냥 침을 각 보는 거야. 쓰는 건 디폴트야, 디폴트.
당신에게 마력.
집행 지금 시간 팽창 하나 넣어야 돼요. 도발.
영혼의 푸름.
보조 두 개 들어오시고, 이유 들어오시고, 리엔에 들어가시고, 동탄 미션 나가고,
영혼 불꽃의
Break right.
지파포 나가요.
합일.
가운데 한번 맞추지 마세요. 양옆으로 가세요. 영지파. 구슬 조심. 끝났으니까 자, 해골 징표 뭉치시고요. 뭉쳐서 딜.
비전 방출.
넉, 넉백 와요. 들어와요. 토다 맞고 들어와야 돼.
당신에게 마령.
네, 잘했어요. 토다 맞고 컨트롤 좋네. 도탁 지점에 바닥 가는 거 좋아요. 비엘 전발. 빨리 전발. 자, 구슬 들어오세요. 이유 들어오세요. 오유약 들어오세요. 나머지 두명 나, 드항 나가고, 파닥 끼고 나가. 나갈 때 가운데 거 맞추지 마요. 각 봐요. 가운데 거 맞추는 각으로. 잘했어. Good. 드항, 그, 조절 좋았습니다. 또 일해볼게요. 넉백 해골 징표 볼게요. 해골 징표 딱 뭉치세요. 슬랩에 들어오고.
비전 방출.
각도 좁혀야 돼. 끝나고 나서 시간팽선 준비해. 주택 맞을 타이밍. 저 연옥 없습니다.
당신에게 마령.
죽으면 끝이야, 이거. 어린 또 킬게, 이번에.
저 파이러포 위론 인딸.
됐고, 이동할게요. 가운데로. 요번 게 제일 아파요. 요번 게. 요번 거는 전원 다 걸, 일단 두 명 들어가서 지하벌 리엔에 들어가고, 용병 오유약 나가요. 나가요. 본지에서 나가세요. 딴 거 맞추지 말고, 아우도적인 슬레이브에 조심. 맞춰주시고. 이번에 좀 아파요. 마법사 세 마리라 가지고 칠 초 뒤에 터지고요. 전원 다 걸릴 거. 이때 갠생이 진짜 무조건 있어야 돼. 자, 준비. 터져요. 빵. 매즈 먹히거든, 마법사. 죽소만 먹히나? 이상 칼날 맞고, 도발 해놨고.
저 파이러포 재활.
당신에게
드항 절정 인딸.
물약후 십오 초 남았고요. 오수 걸리고요. 대마지 올려. 해골 징표 뭉쳐. 갠생기 봐. 냄 도발 해놨고. 대마지 올려. 넉백 온다. 해골 징표 뭉쳐.
비전 방출.
해골 징표, 해골 징표. 앞으로 붙어야 돼.
당신에게 마령.
됐고, 이동할게요. 죽탱 이번에 시간 팽창 봐야 돼. 본인 피 봐요, 이호님. 저 아프게 맞아서. 됐고, 도발했고.
영혼의 부름.
물약쿨 왔고요. 물약쿨 자기 저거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자, 구슬 오유약 앞에 붙고 아우도적 붙고 동타미슈 나가. 지압을 나가. 가운데 맞추지 마세요. 가운데만 안 맞추면 돼. 자, 두 번 영지파 맞추세요. 걸리 소환문 좋습니다. 구슬 조심하시고. 물약쿨 자기 쿨에 맞춰서 쓰세요. 다음 줄 안 볼 것 같아. 다음 큰 줄. 해골징표가, 자, 해골징표 보세요. 아까랑 좀 달라요.
비전 방출.
해골징표 정확하게 뭉치세요. 리엔에 들어오시고. 비엘 힐러. 이번에 비엘 탱이거든요. 비엘 힐러.
당신에게 마령.
거기서 맞고 오세요, 비엘. 도발할 테니까. 비엘 힐러. 오케이, 신축 좋아. 비엘 도, 네, 전발. 비엘 전발. 구슬 두 명 들어오시고요. 메이링 도항, 파닥 끼고 슬레베. 네. 나가세요. 본진만 맞추지 마세요. 본인 쿨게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물약.
이번에 넉백을 지금 해골징표 여기까지 돌아와서 해골징표로 넉백 당할 거거든요. 해골징표 보이죠? 딱 요, 요각 말고는 없습니다. 나머지는 바닥 밟아.
저 파이러포 위론 잉딸.
들어와야 돼.
비전 방출.
메이링 슬레이어베 이정석 코다마코도 들어와야 돼. 이각 말고 없어.
당신에게 마력.
저 시간 팽창 링 켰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구슬 두 명 들어가시고요. 남은 거 다 써요. 그냥 마무리. 그 황천도넛은 굴리시면 됩니다. 이윤님 이거 룩변템. 나머지는 다 포기하시고
이제 어둠 수호벽이 만들어지지 않겠.
황천도넛은 룩변이라서 그냥 다 굴리세요.